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스킨 부정승불 성공 시작.
아무거나 해라. 아무 아무 추 아무거나.
뭐지? 뭐지? 이건 잘 못 들었네.
아, 빨리 아무 칼춤 맵이나 해라.
활전쟁이 있다.
안 돼.
아? 활전쟁이.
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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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다.
활전쟁이 떴습니다.
네.
이인용 활전쟁이.
네, 오늘은, 네, 오늘은 이인용 활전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상대팀 제가 좀 못하는 편입니다.
아니, 제가 좀 못하는 편입니다. 저, 저 사람은 활을 엄청나게 잘하거든요. 활 조절을.
근데 제가 마크에선 좀 못합니다.
저는 마크에서는 좀 잘합니다.
자, 파이트! 저 사람 치사하게 화공 씁니다.
타임 참 못했습니다. 타임 타임 타임. 잠깐만. 불 안 붙었어. 나 불 안 붙었어. 아, 아!
날라갔네요.
아! 나쁜 것.
어, 이 팀으로 넘어왔네.
까불어 대다니.
음, 상대팀으로 실수요. 넘어왔네.
까불어 대다니. 어디서 까불대지 마.
까부 뽑고 싸워보도록 하죠. 튕겨라, 이 나쁜 녀석아. 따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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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시. 제가 둘 중 먼저 사망한 사람이 딱밤을 맡깁니다. 아!
딱밤 잘 맞아. 저런 바보 같은 인간. 나한테 덤비다니.
할.
네, 그럼 다음에는 이현미 토니 스파크 분하고 야생맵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 전에 저는 이제 이 맵은 쓰레기 맵이니 싸구려에다가 필요 없는 맵인 이 맵을 다 태우도록 하죠. 네, 스티븐인지 사막허스크인지 이건 용암양봉이요. 여기를 다 태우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네, 태웠습니다. 이제 이 맵 말고 해저맵을 하죠.
네, 바이바이.